안녕하세요. 닥터 안보인입니다. 어릴 때 여러가지 부정교합으로 교정치료를 받았으나 성인이 된 후 돌출입을 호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의 재교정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심한 치아총생으로 상하악 제일 소구치 네 개를 발치하고 교정치료를 하였던 케이스입니다. 치료 전과 치료 후 구강 내 정면 사진으로 치아가 가지런해졌고 측모 사진에서는 이 라인에 대해서 입술의 위치도 치료 전보다 후방에 위치하여 입술의 돌출감도 어느 정도 개선되었습니다. 이 라인은 코끝과 턱끝을 연결하는 선으로 상순과 하순의 돌출도를 평가하는 기준 중의 하나입니다. 그러나 예전 교정 치료 후 칠 년이 지나고 성인이 된 후 치아는 가지런했으나 돌출입의 개선을 원하여 재교정 치료를 결정하였습니다. 재교정 치료 전의 측모를 보면 예전 교정 치료 후보다 이 라인에 대해서 하순이 약간 더 돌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돌출입을 개선하기 위해서 상기 케이스처럼 상하악 제일 소구치를 발치하여 상하악 전치를 후방으로 보냅니다만, 본 재교정 케이스는 예전 교정 치료 시 상악과 하악의 좌우 제일 소구치를 발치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발치하지 않고 상하악 전체 치아를 후방으로 보내서 돌출입을 개선하였습니다. 재교정 치료 전, 치료 중, 치료 후 구강내 사진입니다. 환자의 심미적인 요구에 의해 설측 교정 장치를 사용하여 재교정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치아의 뒷면에 부착하는 설측 교정 장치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치료기간 내내 주위 사람들 모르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돌출입 재교정 치료 후 이 라인에 대해서 상순과 하순이 후방으로 들어가서 입의 돌출감이 개선되었고, 돌출입이 개선되면서 팔자주름도 덜 보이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상에서 돌출입 교정 치료를 하면 팔자주름이 더 심해진다고 하는 말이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돌출입 교정에 의한 팔자주름의 개선에 대한 과학적 근거는 닥터 안보인의 블로그를 참고하세요.
상하악 치아 전체가 후방으로 들어가면서 뻐드러진 앞니가 개선되었습니다. 치료 결과를 평가하기 위하여 치료 전과 치료 후 측방두부 방사선 규격사진을 트레이싱하여 이를 겹쳐서 보면 상하악 전체 치아가 후방으로 이동하여 상순과 하순이 후방으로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Take-home message입니다. 심한 치아 총생으로 발치교정 치료 후 남아있는 입의 돌출감과 팔자주름은 비발치 재교정 치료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돌출입 재교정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교정치료 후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